11월 24일 수요일 새벽 시간입니다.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억울한 일들을 겪고 나면 그 억울한 일을 나에게 있게 한 그 사람에 대하여서 원망하지 아니할 수가 없죠. 내가 잘못해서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 한다면 그거 인정할 수밖에 없고, 그래도 이렇게 심하게 내가 고난을 당해야 되나 하는 그런 일련의 원망 어린 마음도 금할 수는 없지만, 그런데 전혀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일에 내가 관련이 되어져서 시비거리가 되어지고 판단을 받게 되어지면은 그래서 내가 고난 가운데 있고 고초를 겪게 되어지고 큰 손해를 얻게 되어지면은 나를 그렇게 몰아세운, 힘들게 한 그 사람에 대하여서 원한이 사라질 수 없어요. 입에서는 원망이 나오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오늘 형제들아 하고 호칭을 하면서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거 보니까 원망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또 원망할 만한 그런 사유를 얻게 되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려 바라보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되게 하시지 않겠는가, 복을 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으로 뒤집어서 받을 수도 있겠어요.
여기 등장하는 원망으로 번역되어진, 우리 성경 원망했는데 이 원어로는 스테나조인데 이 스테나조는 원래 탄식하다는 뜻이에요. 한숨 짓다는 뜻입니다. 그래 원망으로 번역이 되어진 것은 좀 의외라 할 만하지요. 왜냐하면 이 스테나조가 우리 신약 성경에 6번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그 중에 4차례씩이나 본래의 뜻인 탄식하다라는 말씀으로 잘 번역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스테나조 그러면 탄식하다, 한숨 짓다 이런 식으로 당연히 번역이 되어져야 마땅한데 여기에는 스테나조 이렇게 쓰여져 있지만 원망으로 번역을 하고 있으니까 좀 의외라 이렇게 마음이 들기는 해요. 그런데 그 앞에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 서로라는 말을 생각해 본다면 이 서로라고 하는 뜻으로 인하여서 그 자리 이 스테나조를 탄식하다고 그렇게 번역할 수는 없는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문장으로 읽는다면 그렇지요. 자, 서로 탄식하지 말라 이렇게는 말할 수 없잖아요. 탄식은 자기 자신의 처지에 대하여서 탄식을 하는 것이지 이것을 어떻게 서로 탄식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서로 탄식하지 말라라는 말 대신에 서로 원망하지 말라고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 성경이 이 스테나조를 이 대목에 있어서 원망으로 번역하는 것은 잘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삶의 시련에 부딪혔을 때에 현재 당하고 있는 이 고통, 그 고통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향하여 투털거리고 원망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네요. 뜻밖의 말씀같이 보여집니다. 아, 당연히 그 사람이 악인이고 그 사람이 부한자인데 가난하고 힘없는 나를 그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힘들게 하고 착취하고 또 판단하여서 어려움을 주었는데, 고통을 주었는데 어찌 그 사람을 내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하여서 원한을 품지 않겠는가? 그렇게 그 사람을 향하여 그 일에 대하여서 투털 거릴 수 있을 법도 하잖아요. 그런데 왜 그 원망해서는 안 된다고 할까? 그것은 이 모든 일을 전체적으로 큰 덩어리에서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내용에서 그 대목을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자, 우선 여기까지 볼 때에 우리가 삶의 시련 가운데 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여러 고통스러운 자리에 있을 때 그 고통으로 몰아넣는 그 어떤 사람이나 그 어떤 사건이나 그 일에 대하여서 원망, 불평해서는 아니 된다. 그럼 어쩌라는 이야기예요? 불평하지 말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 처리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원망하는 일이 아니고 인내하는 거죠. 인내하는 것. 그래서 이 인내가 참으로 쓰디 쓴 것입니다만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이 인내가 참 우리 속 깊은 이야기고, 인내함으로 우리 마음에 여유를 갖고 평안을 가질 수 있을 수 있겠다는 것이지요. 모든 것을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기다릴 뿐이라. 내가 원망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원망한다고 내가 칼을 들고 나가겠어요? 총을 들고 나가겠어요? 우리는 그런 신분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오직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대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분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래 이게 참 힘들어요. 원수를 원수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 원수까지라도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 자, 그러면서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이미 문 밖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심판의 임박성을 말하고 있죠. 이제 곧 그날이 더디온 것 같아도 곧 그날이 와서 그분이 명명백백 다 시시비비를 가려주실 것이다. 그리고 악인에게 마땅한 체벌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잘 견뎌낸 우리들에게는 상을 주실 거라는 사실입니다. 자, 주님의 재림이 더딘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오시, 왜 이렇게 안 오실까? 내 억울함을 어떻게 호소할 수 있을까? 내 인내의 한계가 어디까지일까? 그러면서 참 잘 견뎌내고 있는데 고난은 점점 더 심각해져 가요. 그러니까 입에서 불평불만이 터져 나오려고 하고, 그냥 이 원망의 대상에 대하여서 뭔가 세상에서 하는 것대로 뭔가 앙갚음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 원망을 하면은 반드시 그 원망하는 것만큼에 대하여서 그 대상에게 뭔가 되갚여 주려고 하는 이런 그 시도가, 그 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원망을 하지 아니한다, 입에서 불평하지 아니한다 그러면 그런 몸으로 죄를 짓는 일까지 나아가지 아니하게 되어지는 거죠. 원망의 입술조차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더욱 참으라, 더 끝까지 참으라 라고 말씀하시니, 지금까지 잘 참고 인내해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더 힘을 내시고 더 많이 인내하십시다. 더 많이 참으십시다. 더 깊은 믿음으로, 더 든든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신앙 공동체를 위하는 일이고 우리 자신들을 위하는 일이라 싶어집니다. 10절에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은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그걸 본받으라는 것이죠. 자, 이사야, 예레미야, 엘리야 뭐 이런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요. 그러다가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았던 일이 얼마나 자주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을 너희들이 알지 아니하느냐, 그들의 마지막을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고난을 참아내는 것을 본받아서 너희들도 현재 고난을 잘 참고 인내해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우리 산상수훈에서 우리가 이미 산상수훈을 지지난달에 살펴본 바가 있죠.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핍박을 받고 거짓으로 고통을 겪고 악한 말을 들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때에 그것을 잘 인내하는 자들 너희들에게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욥의 인내를 들었다. 욥의 경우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욥의 고난과 또 욥의 그 고난에 대한 인내를 우리가 잘 알지요. 그리고 나중에 그 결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지 않느냐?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지 않았느냐? 욥의 결말을 나중을 보지 않았느냐 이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욥기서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욥기 42장 12절 부분입니다. 마지막까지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 딸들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아름다움에 제1등이었다 말해요. 16절에 보면 그 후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그랬습니다. 자, 욥기서 첫 부분, 1장 첫 부분에 가면 욥이 동양의 갑부로 소개되어지는데 그때 가진 것은 나중에 아까 숫자를 일일이 다 읽어드렸는데 거기에 딱 절반을 처음에 받았죠. 처음에 양이 7,000이었는데 나중에 14,000, 처음에 낙타가 3,000인데 나중에 6,000, 처음에 소가 500겨리인데 나중에 1,000겨리, 처음에 암나귀 500이었으나 나중에 1,000을 두었다. 아들 7과 딸 셋은 같아요. 처음에 얻었던 아들 7과 딸 셋을 이제 그 먼저 보낸 다음에 나중에 또 다시 아들 7과 딸 셋은 동일하게 갔지만 다른 재산들은 딱 갑절로 불어나게 되어진 것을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라고 하는 내용이죠. 욥이 고난을 인내로서 이겨냈습니다. 그러고서 말미암아서 처음보다 두 배로 그렇게 축복을 누렸다 하는 것을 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견뎌내고 차마 나아가서 의인으로서의 삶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격을 잃지 아니하고 잘 붙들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는데 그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만은 바울이 고백한 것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그것을 견뎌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고난이 아이고 더 이상 못 견뎌, 더 이상은 못 참아, 한계가 왔어, 이거 견뎌내는 사람이 아니야, 이럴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다 할지라도 장차 받을 영광을 생각할 때에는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욥이 나중에 얻었던 배나 복받았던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거 짐승 숫자가 뭐 대수입니까? 7천이든지 14,000이든지 배로 늘어났다는 거 그냥 상징적인 숫자에 불과한 것이고요. 우리가 나중에 처음보다 얼마나 더 귀하게 여겨지는 받고 존귀 여김을 받게 되어지는가. 얼마나 나중에 신분이 처음의 신분하고 달라질 것인가. 우리가 그것을 내다보고 생각한다면 현재의 고난을 잘 견뎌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억울해도 이겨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잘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더 열심히 품고 해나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서로 원망하지 말라 였습니다. 인내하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처럼 말씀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자주 들어도 자꾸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나도 다름이 없이 그렇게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렇게 대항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조금만 억울한 일 당해도 법으로 따지고 싶고 쫓아가서 담판을 짓고 싶고 기어이 이기려고 하는 것이고, 내가 이기지 못하면 주변을 통해서라도 기어이 이기려고 하고 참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억울한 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시니 하나님께 고하고 하나님의 판단에 맡겨드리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심판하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저 인내로 견디어 나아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 고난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기 원합니다. 입에서 불평불만이 나오지 아니하게 하시고 원망의 대상이 보일지라도 참고 인내할 수 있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줄을 믿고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줄을 믿고 그렇게 내가 나서지 아니하고 나서다가 죄짓지 아니하도록 그저 잠잠할 수 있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큰 믿음을 주셔서 여유를 갖게 하시고 큰 믿음을 주셔서 용서의 마음도 갖게 하시고 큰 믿음을 주셔서 마지막을 내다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욥의 경우를 생각하고 또 여러 선지자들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감당하여 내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내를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날 잘 살아가십시다. 감사로 오늘 하루를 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